네, 고소한 맛이 좀 더 더하고 이제 뭐 칼로리나 이런 다이어트도 좀 더 좋습니다.
쌀이요? 와.
이거 다이어트 식단인가요?
근데 되게 맛있어 보여.
짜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생각보다 너무 비주얼이 그냥 브런치 먹으러 온 것 같은데?
그냥 똑같지 않아? 어.
이건 뭐예요?
네, 핑크 에이드입니다. 석류로 만들어서 피부에 좋고요.
네.
그다음에 안에 들어있는 게 체지방 분해를 도와주는 음료가 들어있어서.
이거 들어있어요?
다이어트는 물론 피부 미용에도 좋은 석류를 준비한다. 선명한 색깔과 상큼한 석류, 지루한 다이어트에 청량감을 선사하는 핑크에이드. 마지막으로 탄산수를 가득 채우면 체지방 감소에도 좋은 핑크에이드 완성.
그래요?
근데 약간 체지방 분해 그게 들어갔으면 양맛이 날 것 같은데 그런 거 없는데?
맛있는데?
심지어 너무 맛있어.
어. 야! 분해됐어요.
나 이거 먹자, 우리. 먹는다.
네.
아, 스프가 이렇게 나온 거 처음 봐.
<gasps> 두부습.
우와. 근데 되게 걸쭉해.
이건 두유 맛 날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연두부 있었지?
우와, 연두부. 한 입에 먹으면 안 됐어, 그냥?
어머, 이거 한 개밖에 안 들었는데 지금 한 입에 먹겠다는 거야? 깨줘.
알았어, 깨줄게.
<laughs> 함께 해.
와.
치즈 같아, 근데.
이게 살이 안 쪄? 원래 스프가 살 진짜 많이 찌잖아. 왜?
냄새가 너무 좋아!
진짜? 아, 어떡해.
그치?
두부가 약간 차갑잖아. 그 느낌이 되게 좋지 않아?
섞이니까.
콩의 담백하고 고소한 맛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비결은 연두부와 흰콩을 갈아 놓은 물을 두유와 함께 넣고 뭉근하게 끓인다는 것.
감자, 견과류, 두부.
이게 두부가 없고 그냥 스프만 있으면 뭔가 밋밋했을 것 같은데 그냥 한 끼 식사로도 좋을 것 같아.
목에 잘 넘어가서 좋다. 그냥 그 옛날에 두유 먹다 멀미한 적이 있어가지고 또 두유, 콩, 약간 두부 막 이런 콩 제품을 안 좋아하는데 전혀 콩 비린내도 안 나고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가.
이건 진짜 다이어트도 좋지만 건강식으로 아이들한테
맞아. 여자한테도 되게 좋아.
맛있다.
넘어가.